이번 시간은 표현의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표현의 기술은 어, 만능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 있어서 어, 자신을 표현하는 뭔가가 모든 것이 어, 어떤 원리가 있고요. 그 원리를 따랐을 때 결국은 효과적으로 전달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 당장 사업계획서라든지 아니면 연구보고서 또는 어, 뭐 리포트 등 다양한 형식이 있는데 그 중에 한 페이지로 뭔가 그림으로 전달이 되었을 때 가장 어, 설득력이 있고요. 요즘은 그런 그림들의 연속이 동영상이라고 이해를 하면 되고요. 이 동영상도 그 화면을 어떻게 보면 썸네일이라고 하죠. 그런 썸네일 하나로 해서 그 동영상을 고객들에게 어필을 할 때 이 표현의 기술이 적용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명함부터 명함에도 이러한 어, 표현의 기술이 적용이 되는데요. 우선 그 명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명함에서 보면 어, 명함은 모든 게 압축되어 있습니다. 즉 회사의 비전부터요, 회사의 정체성, 그리고 회사의 사업 내용, 그리고 사, 그 회사의 인프라까지 추정할 수 있게 하고요. 그리고 전화, 팩스 이런 걸 통해서 지역이 추정이 가능하고 회사의 그 신뢰성 및 업적 같은 게 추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메일은 이게 회사 메일인가 아닌가에 따라서 신뢰성 같은 게 이 이메일 하나로도 모든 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회사의 그 추가 정보도 이 명함 하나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즉, 이 명함에 있어 가지고 제일 먼저 제일 중요한 게 회사의 그 어떤 로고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로고 하나가 결국은 그림으로 표현이 되는데 이것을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 어, 이게 보면은 뭐 그림으로 표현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또 그림으로 아니면 글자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 보통 이제 이런 걸 표현하는 방식이 타이포이드, 즉 글씨를 글자화 시킨다든지 아니면 아예 캐릭터를 디자인하든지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겠죠. 그런데 이 명함에서 어 뭔가 의미를 담아서 이렇게 표현할 때는 캐릭터보다는 타이포이드체가 유리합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어떤 회사의 그 어, 비전이나 미션, 또 회사의 어, 아이템 이런 것들을 어떻게든 글자로 키워드를 만들어내고, 그 키워드를 가지고 그림화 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에 이 타이포이드에 대해서 다음에 이야기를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 회사의 사업 내용을 어떻게 보면 키워드로 잘 정리해서 이렇게 표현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이 글자 하나하나가 이 회사의 깊이 있는 어떤 사업 내용을 보여준다고 생각하시고 그 키워드를 잘 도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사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 주소가 이렇게 명함에는 표현이 되게 돼 있는데요. 이 주소가 결국은 어디에 회사가 있고 그리고 어느 건물 안에 들어가 있고 이런 부분이 굉장히 어, 간접적으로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그래서 이 사무실 인프라 추정을 주소를 통해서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화와 팩스 이런 전화번호가 어, 이 지역을 추정할 수가 있는데 어, 공이라든지 공삼일 뭐 이런 식으로 되면 지역번호가 있으면 추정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 그 공칠공으로 전화가 오면 여러분들 전화 받습니까? 아니면 포, 어, 끊어버립니까? 끊어버리죠. 왜 그럴까요? 출처가 없기 때문입니다. 즉 인터넷 전화번호는 사실은 신뢰성에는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 인터넷 팩스를 사용하셔서 사, 사용하시더라도 그 팩스 안에 전화번호 설정할 때는 반드시 어, 지역번호 아니면은 공이로 시작하는 것을 권합니다. 그 다음에 어, 회사의 그 이메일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처리를 하십니까? 단순히 어, 그냥 일반 메일, 네이버 메일을 쓰십니까? 아니면 회사 메일을 사용하십니까? 아, 저는 만약에 비즈니스적으로 이렇게 name card에 어, 메일을 사용한다면 어, 반드시 회사의 그 도메인 주소에 딸린 메일을 사용하실 것을 권합니다. 이유는 어, 회사의 어떤 메일로 사용했을 때 조금 더 그 회사를 대표해서 본인의 역할이 강조가 되고요. 그리고 또 신뢰성이 생기는 게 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 외에도 다양한 정보들을 넣는데 어, 특히 회사의 그 어떤 인정, 수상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이렇게 표시를 했을 때 조금 더 어, 움직이는 어떻게 보면 카탈로그로서 팸플릿으로서 여러분의 그 신뢰도를 높여줄 겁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구성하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이 필요한데요. 근데 요즘은 한계 비용 제로 사회. 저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돈이 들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제가 한번 보면은 어, 회사의 주소는 요즘은 어, 많은 장소를 대여해 주는 곳이 있습니다.
이러한 대여 장소 비용이 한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이면 어, 서울의 가장 어, 인지도 높은 어떤 장소에 어, 주소를 놓고 어, 이렇게 어, 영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러한 어떤 인프라를 이용하길 어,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전화번호라, 전화번호나 팩스는 어, 요즘 이 전화나 팩스 번호를 위해서 사무실을 구하지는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어, 뭐 엠팩스라는 어, 여러분이 그 인터넷 한번 검색해 보시면 엠팩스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들어가면 전화번호를 일반 전화번호로 할 거냐 아니면은 어, 인터넷 전화번호로 할 거냐 이런 옵션이 있는데, 그냥 어, 일반 전화로 하면 실제로 외부에서는 일반 전화로 팩스를 보냈지만 여러분은 받아볼 때는 인터넷 팩스로 어, 받아볼 수가 있고요. 어, 장점은 뭐냐면 일반 오프라인에 그 팩스로 했을 때는 스팸 어, 팩스가 들어왔을 때 이게 다 종이 낭비로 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반면에 인터넷으로 이 팩스를 받으면 외부에서는 어, 그냥 오프라인 팩스인지 모릅니다. 온라인인지 오프라인인지 모르는 거죠. 저, 어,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하여튼 팩스를 받으면 그것을 자신은 어떻습니까? 온라인으로 먼저 확인을 하고, 그리고 스팸은 어, 삭제를 하고 자기가 필요한 부분만 어, 팩스를 출력도 할 수가 있고요. 어, 메일로 전송할 수도 있고 어, 데이터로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엠팩스를 사용하시면 한 한 달에 한 몇천 원에 이러한 인프라를 구축할 수가 있고요. 이메일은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그 이메일은 도메인, 어, 도메인을 제공하는 서브업체들이 많습니다. 어, 일 년 동안에 어, 평균 한 이만 이천 원 정도 내면 그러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 도메인 신청할 때 이메일은 무료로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메일을 통해서 어, 회사 메일로, 도메인 메일로 어, 이렇게 받게 되고요. 그럼 도메인 메일은 사실은 매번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forwarding을 시켜가지고 본인의 일반 네이버 메일이라든지 구글 메일, 한메일 이런 데로 forwarding을 시켜 놓으면 어, 그 메일들이 전부 개인 메일로 받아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다 여러분들이 이 명함 하나로도 오프라인 같은 온라인 어, 환경을 구축해서 비용을 최소화시켜서, 그렇지만은 상대방에게는 많은 것을 보여주는, 그리고 신뢰성을 쌓을 수가 있고요.
여기서 로고 같은 거를 제작할 때 이 타이포이드 형태의 어떤 로고를 제작했을 때 고객들에게 어, 신뢰도 줄 수 있고 많은 정보를 전달해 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 타이포, 타이포그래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타이포그래피는요, 어, 타입이라는 typo와 어, 그래피, 그림이라는 것의 합성어인데요. 문자 또는 활판적 기호를 그림화시켜 정보 전달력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어, 정보 전달 이상의 개념을 뛰어넘어 어, 감성적인 부분까지 이렇게 전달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실제로 이 그림에 들어가는 이 글자체 하나로도 참 단지 지식뿐만이 아니고 이 감성을 자극을 하면은 어, 구매까지 일어나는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즉, 그냥 지식을 전달해서 브랜드 파워만 전달하기보다는 브랜드의 스토리텔링까지 이 그림 한 장으로 가능하다는 것이죠. 어, 그러면 타이포그래피 어, 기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경우가 있는데요. 예시를 통해서 어떤 기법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어, 전체는 그림인데 자세히 보면 전부 글자로 되어 있습니다. 즉, 어, 글자를 표현하는 것을 글자를 표현하는 그림의 일부로 이렇게 어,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했을 때 장점은 뭐냐 하면 처음에는 그림으로 접근을 하지만 관심을 끌고 그 안에 자세히 보니까 어떻습니까? 글자가 있는 거죠. 인간의 상위 욕구인 지적 호기심을 굉장히 자극을 하는 그런 기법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디스플레이 타이포그래피입니다. 이거는 기능적인 요소보다는 디자인, 디자인적인 요소로 활자를 사용하는 경우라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여기 보면 어, 그냥 이렇게 글 디자인적으로 이런 어떤 문양을 만들어내고 거기에 글자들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는 어, 시각적 긴장감을 주어서요, 주목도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지금 여러분 뭐가 보입니까? 예, 어, 크게 강조된 글자가 이렇게 보여질 것입니다. 그 다음에 어, 타이포그래피에서 컨셉 타이포그래피가 있는데요. 이거는 뭐냐면 글자가 의미하는 내용을 그림화시키는 겁니다. 스마일 하면 여러분 보시니까 글자가 의미하는 것을 그림화시킨 거죠.
웃는 모양이 느껴지십니까? 어, 크로커다일 했을 때 어, 악어가 그림, 글자가 그림화 시킨 게 보여지십니까? 예. Spider one. 이 스파이더라는 거는 이게 하나의 그 거미죠. 어, 글자로 어떻게 보면 의미를 그림화 시킨 거죠. 예. 이런 식으로 하면은 굉장히 친숙함을 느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는 감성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어, 글 속에다가 그림을 집어넣는 것입니다. 역으로 그림, 아까는 어떻습니까? 어, 그림 속에 글자가 들어갔는데 이제는 글자 속에 그림이 들어간 겁니다. 어떻습니까? 또 다른 느낌이 보여질 겁니다. 즉, 어, 글자 안에 이 그림을 넣음으로 해서 뭔가 시각적 효과가 극대화되는 어, 효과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또 한 가지는 어, 신체로 글 표현하는 건데요. 이런 어, 수화라고 하죠. 이런 수화인데 이게 직관적으로 뭔가 글씨체를 어, 표현했을 때 이것들이 어, 일반적으로 어떤 어, 이 여러 가지 표현에서 녹아 들어갈 때 결국은 어, 또 다양한 용도로 사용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요, 서체로서 의미를 전달하는 방법입니다. 어, 명조체는요, 굉장히 어, 전통적인 느낌을 줄 수가 있고요. 고딕체는요, 현대적이며 어, 어떻게 보면 사무적이고 개성이 넘치는 퓨전 느낌을 어, 줄 수가 있습니다. 보통 어, 명조체를 많이 쓰는 곳은 음식점 같은 고전적인 음식점, 아니면 또 뭐가 있을까요? 뭔가 앤틱하고 그리고 뭔가 고전적이면 어, 시, 서사적인 곳, 이런 데는 전부 명조체를 많이 쓰고요. 어, 고딕체를 많이 쓰는 데는 어떤 인포메이션을 전달하기, 전달해야만 되는 이런 어, 어떤 방향을 지시해 주는 곳, 아니면 고속도로 이런 데는 뭔가 사무적이면서 어, 또 어떻게 보면 어, 개성보다는 현대적이고 또 이런 느낌을 많이 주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어, 서체의 어, 굵기인데요. 어, 강조할 부분을 이렇게 굵게 하는 것이 조금은 인지도를 높여주고 그리고 또 신뢰도를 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업계획서를 할 때 단순히 그냥 어, 이렇게 굵게 하는 것만으로도 어떻게 보면 주목을 시킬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서체의 그 넓이를 가지고 또 표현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 서체를 넓게 이렇게 한다든지 좁게 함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어, 신뢰성과 설득력, 내용 전달력을 높일 수 있는데, 빨리 지나가야 될 부분은 어떻게 보면 어, 폭을 좁게 하고 뭔가 강조해야 될 부분은 이렇게 어, 늘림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어, 또 다른 느낌의 전달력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타이포그래피 기법을 한번 어, 정리를 해보면, 텍스트 타이포그래피는 이렇게 그림 속에 글자가 들어가는 거고, 디스플레이 타이포그래피는 글자 자체에서 어떤 어, 문장을 만들어냄으로 해서 긴장감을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컨셉 타이포그래피는 그림을 글자에 의미하는 것을 그림화시켜서 표현하는 거고요. 그 글 속의 역으로 어, 그림이 들어가는 이런 글 속 그림 타이포그래피, 그리고 인체를 활용한 거, 그 다음에 서체를 이용한 거를 통해서 어떤 전달력을 극대화시키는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런 것을 우리가 이렇게 배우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하나의 그 그림이나 이 면에 전달력을 높이는 거죠. 명함을 만들 때도 한 장으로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업계획서도 한 장으로 이렇게 그림을 표현을 했을 때 많은 전달력과 집중력을 가지게끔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동영상에서도 썸네일이라는 첫 화면을 표현하는 것, 이것들을 통해서 고객의 유입수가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다음은 이제 infographics를 좀 알아보겠는데요. 이 인포메이션 플러스 그래픽의 합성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정보 데이터 지식을 시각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정보를 이렇게 어, 그림화시키니까 쉽게 표현이 되는 거죠. 쉽게 이해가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은 표지판, 지도, 기술 문서 등 주로 어, 컴퓨터 과학, 통계학 등의, 등의 그 개념적 과학적 정보를 쉽게 시각화시키는 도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기본적인 그 infographics의 요소로는 비주얼, 내용, 어, 지식 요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어, 이 대중매체를 통해서 이렇게 많이 유통이 됨으로 해서 더 어, 많이 어, 이렇게 알려지고 또 중요도가 커지게 되었고요. 어, 신문은 그 일기예보의 그 지도라든지 기호, 통계, 도표 등의 infographics를 주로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이렇게 했을 때 어, 그냥 텍스트 기반에 나열되었을 때보다는 굉장히 전달력이 높아지고, 그리고 과학 분야나 교통지도, 도로 표지판 등에서도 infographics를 빼놓고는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그 지하철을 보면 이 지하철이 그냥 지도로 돼 있습니까? 아니면 이렇게 사각 안에 아주 효율적으로 이렇게 노선을 개념적으로 잘, 어, 표현을 해 놓았는데요. 이런 것들이 다 인포그래픽스의, 어, 대표적인, 어, 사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이 인포그래픽스의 그 중요성을 어떻게 보면 사업계획서의 그 만드는데, 아니면 마케팅 기획서를 만드는데 저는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즉, 여러분이 만든 인포그래픽스 결과보다는 그 인포그래픽스를 활용해서 여러분이 ideation, 어떻게 표현할까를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생각의 프레임의 레퍼런스로서 활용하길 권합니다. 즉, 어, 구글에 들어가셔가지고 여러분이 관심 있는 분야의 키워드를 이렇게 입력하고요. 그 뒤에 infographics만 넣어 보십시오. 그러면 그 분야의 어떤 다양한 정보뿐만이 아니고요. 그걸 표현하는 방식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이디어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즉, 내가 그 분야에 잘 모르더라도 그 infographics라는 키워드 하나 검색을 추가함으로 인해서 여러분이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 있는 지름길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어, 인포그래픽스를 활용해서 아이디어를 발상하는 법을 좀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여기 보면 그 인포그래픽스 활용 방법으로 visual thinking, 자, 이 그림으로 해서 어떤 도표화 시켜 놓으면, 이렇게 그림으로 해 놓으면 어떻습니까? 생각이 굉장히 자유로워집니다. 글자로 했을 때보다는 그림이라는 시각적 자극에 의해서 생각이 활성화되고요. 아이디어 발상이 굉장히 쉬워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또 인포그래픽스로요. 어, 이렇게 설명을 하면 그림으로 이렇게 어, 설명을 하는데 음, 그 그림 안에 이제 정보가 들어가 있는 거죠. 어떻습니까? 한눈에 어, 그 모든 것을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즉, 시스템적 사고가 가능하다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 여러분들이 그, 어, 이렇게 생각을 파생시켜서 확장시킬 때 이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하나의 수단으로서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어, 생각 정리의 기술과 차이점은 뭐냐면, 생각 정리의 기술은 어, 어떻게 보면 어, 귀납적입니다. 생각을 ideation하고 그걸 sorting하고 레이어링해서 이렇게 상위로 올라가다 보니까 생각이 굉장히 확장성이 좋고요. 그 다음에 정리하면은 그 개념이 정확하게 어, 쓰는데 단계별로 가야 된다는 그런 어, 부분이 있습니다. 반면에 infographics를 이용하면 처음에 어, 연역적으로, 즉 주제를 가지고 역으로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면서 어, 파생이 되므로 어, 레이어와 sorting이 되어가는, 그래서 역, 역, 역발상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생각 정리의 기술의 반대편이 infographics라고 어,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즉, 이 infographics 활용법은요, infographics를 만드는 부분이 아니고 이 infographics를 가지고 활용하는 부분을 저희는 강조하고 싶고, 어, 어떻게 보면 사업계획서를 작성하는데 어, 참고 어, 레퍼런스, 생각의 그 프레임을 어, 가져올 수 있는 참고 어, 레퍼런스로 활용하시길 저는 권하고요. 두 번째는 예, 그림을 이렇게 어, 많이 보면은 infographics가 되어 있는 그림을 보면 아이디어가 어떻습니까? 많이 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림 자극을 통해서 아이디어를 많이 도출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 그림으로 해서 모든 걸 설명을 하게 되니까 전체 시스템이 이 레이아웃 잡기가 굉장히 좋고, 네 번째는, 네 번째는 어, 연역적으로, 즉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어, 하위로 downstream으로 top-down 방식으로 이렇게 어, 전개가 됨으로 인해서 어떻게 생각이 확산이 되면서 바로 정리가 되는 그런 장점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